마그 어딨죠? 마그 어딨죠?
와.
마그?
저 요 왔거.
잠깐만, 여기서 마그님 막자할 거야. 나와! 나와요! 나와! 나 들어가기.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의 미니게임 영상은 바로바로 캡틴 아메리카 달리기가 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규칙을 설명드리자면 여기 브리기테들이 방벽을 전부 다 들 거예요. 자, 들어보세요. 그리고 하나 둘 셋 하면 우클릭을 좌클릭을 누르면서 방벽 밀치기를, 방벽 내리면 금지입니다. 방벽 밀치기를 하면서 화물 도착 지점까지 먼저 도착하면 승리하게 되는 그런 미니게임이 되겠습니다. 갑시다. 오시. 자, 여러분들 첫 번째로 66번 국도에서 다같이 10인 달리기, 캡틴 아메리카 달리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브리기테가 방벽 이렇게 할 때 캡틴 아메리카 같아서 캡틴 아메리카 달리기 굉장히 멋있어요. 방벽 들고 내리는 거 금지예요, 님들. 방향 전환할 때 방벽 들고 전환해야 됩니다. 자, 그럼 다들 준비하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가자 가자 가자.
와!
와,
기절당했어, 기절당했어.
진짜 뭐야?
아니, 오!
기절은 예외야, 기절은 예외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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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 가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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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 가야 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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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내가 1등 할 거야. 이게 은근 힘들다, 방향 전환하기가
와.
나와!
진짜.
나와! 나와! 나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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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1등! 두칠 1등!
뭐야, 벌써?
나이스! 와, 완전 압도적이다, 나.
저는 와.
와, 대박.
와.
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사람들. 와. 마그 어딨죠? 마그 어딨죠?
와.
마그?
저 요
잠깐만, 여기서 마그님 막자할 거야. 나와! 나와요! 나와! 나 들어가기 싫어! 막자할 거야!
왔거든요?
큐디님,
저
왔어요?
죄송한데 마그님 진작에 들어왔습니다.
왔습니다.
<laughs> 큐디기
<laughs>
가볼게요.
꼴찌. 큐디 꼴찌.
예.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제가 관전자로 한번 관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참여자일 때 그냥 가뿐히 1등 찍고 우승 찍고 여기 와있어요. 개멋있죠? 우리 마그하고 큐디기 발전하세요.
거기 자리 비워두세요. 곧 갈게요.
알겠습니다. 중계진 자리 비워놓을게요. 자, 그러면 다들 준비하시고 이번엔 좀 특별하게, 아니 자기들 님들 앞으로 그렇게 가지마.
와,
아니,
아니 점점
이
와.
앞으로 가고 있어.
사람들 반칙하고 있어!
<laughs> 점점 앞으로 가고 있어. 이번엔 좀 특별하게 시프트 딱 한 번만 사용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님들. 오케이? 알겠습니다. 갑니다.
오케이.
시프트 딱 한 번만 사용 가능. 잘 써야 돼요. 만약에 밀쳤는데 저 멀리 날아가면 오히려 앞으로 날아갈 수도 있어요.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자, 방벽 내리는 거 금지고요. 계속해서 역전을 하고 있는, 와!
기절 살려줘요!
와, 여기 두 명 압도적으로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여기 두 명 진짜 빨라요. 서로 지금 1대1 싸움이거든요. 거의, 이걸 기절시켜가지고 하고 있는데 밀쳐야죠. 까비 못 밀쳤고요. 1등이 너무 압도적으로 들어옵니다. 압도적으로 들어오나요?
뭐야, 벌써?
한 명 들어왔고요. 2등에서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여기는 지금 꼴찌들의 전쟁인데 계속 들어가고 있고, 큐디기가 또 이번에도 꼴찌인가요?
마그 이긴다! 마그 이긴다!
아.
잠깐만! 잠깐만!
그래도 마그는 못 이겼어요.
이기가 아직 안 된다. 아직 안 돼.
우리 마그랑 큐딕이 발전해야 되는데 계속 하위권이야.
와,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쓰레기촌에서 진행하는데 이번에는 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왕복입니다. 괜히 멍 때리지 마세요 여러분들. 시프트 한번 사용 가능하시고요. 왕복입니다. 방벽 들어주시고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아, 기절, 와.
와, 굉장히 멋있습니다.
와.
캡틴 아메리카 달리기. 와, 서로 기절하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여기 거의 꼴찌들의 전쟁. 자, 지금 마그랑 큐디가 이번 판은 좀 발전을 해야 되는데 지금 마그랑 큐디기가 어딨죠?
아, 저기요, 잠시만, 앞에 안 가거든요. 잠깐만요.
아니, 마그랑
이기가
잠깐만요.
큐디기가 여기서 뭐하는
늦었다.
저기요,
거죠?
오.
지금 길 헤매고 있어요, 마그랑 큐디기.
저기요, 저기요, 저 살려주세요.
아, 이분 뭐예요? <laughs>
저 살려주세요. 나 기절합니다.
아, 뭐 잘못했어요, 큐디기? 뭐 잘못한 것 같은데.
잘못했어요.
자, 벌써 저기 거점 찍고 돌아오는 사람 있어요. 큐디님 발전해야 돼요, 빨리.
잠깐만. 잠깐만. 이거 내가 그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안 돼요. 자, 마그도 왕복해서 지금 돌아오고 있고, 아이고.
안 돼요? 자, 마그 노린다. 와라.
나는 돌아오고 있다.
와, 마그 노리는 큐디기. 그렇지만 그냥 지나가고 같은 팀이죠. 같은 팀이기 때문에 길막도 안 돼요.
안 돼.
아, 마그 들어왔고요.
오케이, 4등.
마그 이번에는 4등. 와, 이번에는 4등으로 들어왔습니다.
4등. 오.
와. 자, 여러분들 마지막 판은 특별하게 번외 경기로 마그랑 큐디가 한번 1대1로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누가 이길 것인지. 지금 마그가 좀 더
아이,
아, 이거 잠깐, 이거
잘한다고 말하거든요, 본인 입으로.
4등이랑 꼴등이랑 비교 안 되죠, 당연히.
잠시만요. 꼴등도, 에이, 저는 이상한 사람한테 걸렸기 때문에 꼴등이었지.
<laughs> 일단은 보겠습니다.
어? 1대1이면 이기죠.
한번 얼마나 두 분이 잘하시는지. 갑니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출발! 자, 오! 작전 좋아요.
야, 잠깐만!
작전 굉장히 좋았습니다, 마그. 오, 이것도 이렇게 역전하는 10분 한번 가능합니다.
간다! 간다!
밀치기! 밀치기 완전 잘했어요. 진짜 멋있어요. 지금 완전 치열해요. 서로 양쪽 반대 방향으로 가는. 그렇지만 큐디가 좀 더 앞서고 있습니다. 완전 밀치면서 계속 밀치면서 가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laughs> 와, 지금 완전 긴박한 상황이에요.
오, 아파라.
완전 잘해주고 있어요. 와, 대박인데 진짜? 완전 잘해. 지금 마그가 조금 앞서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생각을 해야 돼요?
아!
잠깐! 잠깐!
과연!
잠깐!
자, 과연! 아, 큐디기 바본가요?
골!
그걸 밀치면서 옆으로 빠졌어야지.
뚝배기. 와이.
그걸 왜 밀쳐줬죠? 와, 이거는 마그가 이겼어요.
와. 이게 짬이다, 짬.
와, 이거.
어?
아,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미니게임 멤버 중에서 우승자는 마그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짬은 못 이기겠다.
다음 시간에 먼저 지금까지 공개로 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